인간이 제이의 거주행성으로 금성을 선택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의 Sci월드, 금성에서 사람이 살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류는 현재 지구를 대체할 제이의 행성으로 화성을 꼽고 있습니다. 화성은 지구와 같은 암석형 행성에 자전속도와 공전속도도 비슷해 지구와 환경이 가장 비슷하여 인류 이주 행성으로 선택되었죠. 그런데 화성만큼 지구와 닮은 행성이 있습니다. 바로 금성인데요. 금성과 지구는 크기, 중력, 구성물질, 내부 구조도 같다고 알려져 있어 지구의 자매행성이라고도 불립니다. 심지어 최단 거리로 봤을 때 지구에서 화성까지의 거리보다 금성까지의 거리가 더 가깝습니다. 그런데도 왜 우리는 금성을 제이의 행성으로 삼지 않았을까요? 금성에 사람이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금성은 태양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행성으로 꼽힙니다. 실제로 지구에서 볼 때 태양과 달 다음으로 가장 빛나는 천체가 바로 금성이죠. 하지만 이 아름다움 뒷면엔 숨겨진 별명이 있답니다. 바로 지옥행성이죠. 금성은 태양계의 행성 중 그 온도가 가장 높은 행성입니다. 태양과 제일 가까운 행성인 수성의 온도보다도 두 배 이상 높죠. 금성이 이렇게 뜨거운 이유는 대기에 있습니다. 금성은 아주 두꺼운 대기로 둘러싸여 있는데 구십육 점 오 퍼센트가 이산화탄소입니다. 즉 금성의 내부에서는 계속해서 온실효과가 일어나고 있죠. 덕분에 금성의 표면 온도는 사백육십오 도에 달합니다. 이는 납도 녹여버릴 정도입니다. 만약 사람이 금성에 도착하면 흐물흐물 녹아버리고 말겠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금성의 대기에는 초속 삼백육십 미터의 바람이 부는 구간이 있습니다. 초속 삼백육십 미터의 바람은 한국 역사상 가장 많은 피해를 주었던 태풍 매미의 위력의 여섯 배에 해당하는 속력입니다. 금성에 도착하기도 전에 바람에 날아가 버리는 겁니다. 또한 금성에는 황산으로 이뤄진 구름이 황산비를 뿌립니다. 황산비는 뜨거운 지표면 온도 때문에 지표면에 닿기도 전에 증발되어 다시 구름이 되고 다시 비를 뿌립니다. 황산비의 무한 반복인 셈이죠. 황산은 아주 강한 산성을 띠고 있어 맞는 순간 우리의 피부는 큰 화상을 입고 녹아버릴 것입니다. 이 때문에 금성은 악마행성, 지옥행성이라는 이름이 붙었죠. 이 외에 다른 요인도 있습니다. 바로 금성의 압력이 지구 압력의 구십 배에 해당한다는 점인데요. 이는 우리가 수중 팔백 미터의 물속에 있을 때 받는 압력과 같다고 합니다. 뜨겁고 바람에 날아가기 전에 먼저 온몸이 압축돼 버릴지도 모르겠네요. 실제로 인류는 금성으로 몇 차례 탐사선을 보내기도 했는데요. 그 결과는 금성의 극한 환경에서 오래 버티지 못하고 폭발해버리고 말았죠. 금성에 인간이 살 수 있는 건가요? 놀랍게도 이론적으로는 가능합니다. 인류가 금성에 살기 위해서는 금성 테라포밍 과정이 필요한데요. 테라포밍이란 지구 외의 천체에 지구 생명체가 살 수 있도록 환경과 생태계를 구축하는 것을 말합니다. 금성의 생명체가 살아가려면 우선 저 살인적인 온도부터 낮춰야겠죠? 이를 위해서는 태양 방향으로 우주에 차양막을 설치하여 태양열을 막아야 합니다. 태양열을 받지 못하는 금성은 서서히 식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대로 금성을 계속시켜 금성의 대기에 가득한 이산화탄소를 물로 변하게 하고 더욱 냉각시켜 드라이아이스로 만들어버릴 것입니다. 그러면 금성의 대기를 가득 채웠던 이산화탄소가 해결되는 셈이죠. 이후 다시 차양을 걷어 금성을 인간이 살 수 있을 정도의 온도로 만드는 거죠. 또한 근처 행성에서 물을 길어오고 광합성으로 산소를 방출하는 미생물을 금성의 바다에 잔뜩 뿌리면 산소가 생성됩니다. 이렇게 인류는 금성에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거 가능한 거 맞아요? 아무래도 이 방법은 해야 할 작업들이 너무 많은 것 같죠? 조금 더 현실성 있는 방법은 금성의 대기에 구름 도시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금성의 고도 오십 킬로미터의 대기는 안정적이며 이십에서 삼십 도 사이로 지구의 온도와 거의 비슷하고 기압도 일 기압입니다. 또한 금성의 두꺼운 대기 덕분에 태양 에너지로부터 보호받을 수도 있죠. 이 부근 대기에 띄울 수 있는 구름 도시를 건설한다면 지구와 비슷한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커다란 캡슐처럼 사방이 온통 막혀있는 도시여야 합니다. 창밖으로 바라보는 모습은 그저 노란 이산화탄소 구름만 가득할 것입니다. 결정적으로 금성은 자전속도가 공전속도보다 느려 일 년의 반은 낮이고 반은 밤인 상태가 지속될 것입니다. 인류는 여전히 지구를 대신하여 살 수 있는 제이의 행성을 찾아 나서고 있지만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원과 기술로는 역부족인 것 같습니다. 과연 우리가 다른 행성에 가서 살 수 있는 날이 올까요? 사 분이면 쌓이는 과학 지식. 오늘의 Sci월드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